그런 나약한 정신머리로 할 거면 군대에서 이마 나오지 마.
그림자가 날 일깨웠다.
자식아. 넌 내 방송 볼 자격이 없어. 군대가 무슨 그 어? 대수라고 그냥 갔다가 그냥 오면 되는 거지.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이 년간.
억지란 문은
남았습니다.
<laughs> 이 년간.
주워 담을 수 없어.
<laughs> 그럼 임마 군대 가서 나오지 마. 이 녀석아 이거 나약해가지고 이 친구가 군대 가면 대수라고.
현명한 자라면 전통에 연연하지 않아.
나는 이 녀석아 우리 어머니 아버지도 오지 말라고 했어. 근데 어머니 아버지가 한사코 시켰다고 해가지고, 아 내가 딱 군대에 들어갔는데 입대하려고 딱 들어갔는데 어머니 아버지가 눈물을 훔치고 계시는 거야.
소리 없이.
그래서 내가 또 그 어머니 아버지의 눈물을 또 다시 훔쳤지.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그래가지고 그 눈물은 어디 갔는지 지금도 아무도 몰라. 아 진짜 진정한 효자였지. 공일공님께서 중계방에서 어, 별풍선 사십일 개 선물 감사합니다.
그림자가 아니야. 용감하게 진실을 찾아라.
고맙습니다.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뭐라고? 지금 해물파전님이 재방송 관전 중이래요. 무슨 소리야?
비급이라니 아껴두면 무슨 소용이야.
아무무 누구야? 정글러야? 세상에 미친 정글러를 드디어 만났구만. <laughs> 무언가에 미치는 것은 매우 좋은 일이지. 좋았다.
가치 있는 자만 살아남는 거야.
어우씨.
예?
좋아.
균형은 약점일 뿐이야.
좀만 아, 영약이라는 건 삼 레벨에 좀 걸겠다는 거 이겁니다. 이거 일부러 좀 맞을 거예요. 허접인 척 합니다. 이게 중요해요. 이게 페이커는 안 좋은 게 뭐냐면, 제대할 때 안 좋은 플레이가 뭐냐면 페이커인 걸 알기 때문에 허접인 척해도 애들이 안 믿어.
가려진 길이라 해도 두려울 건 없어.
페이커는 허접이 아니니까. 근데 나 같은 경우엔 허접인 척하면 허접인 줄 알고 내가 허접인 줄 알고 무리한단 말이야. 그게 중요해. 그게 중요해.
균형 같은 소리 하지 마.
아씨! 기다려. 저 먹고. 좋았다.
현명한 자라면 전통에 연연하지 않아.
저 피하고. 좋아.
그림자가 날 일깨웠다.
좋아. 삼 레벨, 삼 레벨, 삼 레벨, 삼 레벨,
숨통을 끊어주마.
삼 레벨이다. 오케이, 됐어. 맞다. 오케이! 두 방 맞고! 피하고. 이제 이거 좀 걸 때가 됐구만.
그림자다니여, 용감하게 진실을 찾아라.
승부를 좀, 승부처가 와 오는구만, 이거.
난 어둠 속에 숨은 검이다.
핫!
퍼스트 블러드.
오케이. 어, 감사, 감사.
무지한 놈이야.
승부의 시간은 언제나 짜릿하지. 점멸을 쳤냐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Q 맞을까봐, Q 맞을까봐 마지막 점멸 쓴 거야.
비극이라니 아껴두면 무슨 소용이야.
Q 맞으면 내가 죽을 수도 있고 Q평타로. 그러면 같이 죽으면 안 되잖아. 그래서 점멸 써가지고 완벽하게 좀 킬을 가지고 온 겁니다. 어, 가자. 영약 좀 빨리 쓰지 그랬어요. 아니야, 방금 아쉬운 플레이 없었어. 잡았, <laughs> 잡았는데 아쉬워하면, 잡았는데 아쉬워하면 너는 내 방송에서 다시는 나를 칭찬하지 못할 것이다.
균형은 약점일 뿐이야.
가자. 몽둥이 가요? 당연하지. 몽둥이부터 가야지. 몽둥이부터 가야지. 가자. 퍼블 축하이니 감사합니다.
금기 따위 상관 안 해.
고맙습니다. 신발 사요? 신발을 왜 사? 신발 살 돈이 없는데 신발을 왜 사?
아군이 당했습니다.
퍼블 축하이니 감사합니다. 신발 걱정하지 마.
적을 처치했습니다.
균형 같은 소리 하지 마.
신발 뺏으면 돼. 신발 뺏으면 돼. 어렸을 때 학교 가면 항상 신발 한 켤레씩 뺏겼거든. 어, 그때 배웠지. 신발은 뺏어서 신는 거구나.
가려진 길이라 해도 두려울 건 없어.
어, 신발 뺏으면 된다. 걱정하지 마라. 아, 춘자님께서 <laughs> 별풍선 백십일 개를. 아, 아씨, 저, 저 사람 또 왔네. 우리 엄마 농락하는 사람. 우리 엄마 이름인데. 아, 감사합니다.
진실은 바로 어둠 속에 있지.
아, 춘자님 고맙습니다. 아, 진짜 우리 엄마 이름을 내가 버릇, 버릇없이 그냥 부르네 계속. 허블 축하이님 별풍선 네 개 선물 감사합니다. 춘자님께서 별풍선 백십일 개 선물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한 번 더 딸게요, 제가.
억지한 물은 주워 담을 수 없어.
지금 이거 영약 살아있을 때 따야 돼. 영약 살아있을 때 따야 된다.
소리 없이
저 아무무 아니야 저거? 아, 우리 우리 팀 아무무구나. 오, 야, 나, 야, 육 레벨인데?
그림자가 날 일깨웠다.
여기. 오케이. 죽어라! 따!
균형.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진짜 아깝다. 저거 딴 다음에 알로 빠졌으면 되는데 일로 가가지고 아깝네요. 조금 아깝네요. 아, 좀 아깝네. 아, 플레이 나이스였는데 카직스가 와가지고 좀 아깝네요. 야, 카직스가 여기 있을 거라 상상도 못했지. 이거 누가 알았어요? 야, 여긴데 어떻게 매, 와드 안 걸리고 여기서 점프했나봐 한번. 와, 플레이 죽이는데?
비극이라니 아껴두면 무슨 소용이야.
어? 플레이 죽여. 뭐라고? 맵에 보였는데 왜 맵을 안 보냐고? 어, 맵에 보였어요? 이거 와드 솔직히 말해서 여러분들에게 욕 안 먹으려고 박는 거예요. 내가 보려고 박는 게 아니고 안 박으면 허접이라고 욕하니까 그래서 박는 거고, 우리 편이 <laughs> mid warding 안 하면 로밍 가서 따였을 경우에 나를 그걸로 인해서 나를 욕하기 때문에 그래서 욕 안 먹으려고 박은 거지 내가 사실 막 보려고 박은 건 아닙니다.
진실은 바로 어둠 속에 있지. 억지한 물은 주워 담을 수 없어.
못 봐.
밀어요, 님. 오케이, 알았어. 이득을 취해야지. 밀어야지.
날 부정하지 마.
그거 하나. 막타. 오케이. 가자, 가자. 어, 춘자님 감사합니다. 자, 이거 밀자, 빨리. 나 이거 씨에스 몇 개야? 사십오 개, 직스는 사십삼 개. 와, 잘하고 있다, 근데.
속박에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직스랑 씨에스를 같이 먹다니, 세상에. 직스처럼 씨에스 먹기가 편한 캐릭이 또 없는데.
아무도 그림자를 피할 수 없다.
오케이, 이 정도면 됐다. 밀어. 이랑찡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이 정도면 됐다. 와드를 하나 하고 싶은데 카직스라서 좀 위험해.
소리 없이
근데 제드처럼 씨에스 먹기 쉬운 캐릭이 무슨 소리야? 얘는 근접, 근접 공격이고 잭스는, 아니 직스는 원딜 멀리서 공격하는 애야.
가려진 길이라 해도 건 없어.
그거 뭐라 그러지? 근접. 그리고 그 반대말이 뭐, 반대말이 뭐야? 근접, 교접, 인접, 허접. 뭐라 그러지? 뭐라 그래?
그림자단이여, 용감하게 진실을 찾아라.
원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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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거리. 그래, 그거다. 어, 원거리, 근거리.
엉뚱한 스승을 따랐군.
감사. 어휴, 더블유로 안 가지냐? 아, 치킨 좀 먹자님께서 초콜릿 백 개를 감사합니다. 초콜릿으론 치킨을 못 먹어. 그니까 이건 니꺼 하시며 초콜릿 백 개 주신 것 같습니다.
끈기 따위 상.
감사합니다. 아이, 치킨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어?
균형 같은 소리 하지 마.
저, 저 죽겠디? 가, 가, 가. 어, 도망가.
현명한 자라면 전통에 연연하지 않아.
청와대 박근혜님께서 초콜릿 백일 개를 감사합니다. 청와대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어?
균형 같은 소리 하지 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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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진실은 바로 어둠 속에 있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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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하는데?
적에게 당했습니다.
뭐하냐고? 오공 자꾸 뺄라 그랬지, 친구들아. 궁 쓰고 빠져요. 어떻게?
가려진 길이라 해도 두려울 건 없어.
나 부족한데 좀 알려줄래? 난 약간 부족한 편이야. 너희들이 나의 부족함을 좀 채워줘. 글로써, 채팅으로써 나를 때리지 말고 이렇게 잘할 수 있다라고 보다듬어줘. 어?
소리 없이
잘할 수 있다라고 이렇게 쓰담쓰담 해줘야지. 야, 씨, 야 이렇게 임마! 죽고 싶냐? 이번에 못하면 뺨 때린다! 이렇게 하면 나는 잘 못해.
가슴
적을 처치했습니다.
돌아가. 어, 잘 먹었다. 잘했어. 나 킬 안 먹어도 돼. 어. <laughs> 살짝 날 위로해주는 거야 이거는. 어, 오케이. 샤샤. 나도 도 나도 날 위로해주니까 <laughs> 보답하자.
균형은 약점일 뿐이야.
이 친구가 민망하니까 날 위로해주는 거야. 정글러가 이게 이게 진짜 정글러의 희생이야. 세상에 본인 궁 다 쓰고 본인이 <laughs> 노력해가지고 킬각 만들어줘서 어?
이득이라니 아껴두면 무슨 소용이야.
어시 주고 미안해하고 얼마나 저 불쌍합니까? <laughs> 내가 다 이해해줘야지. 갑시다. 내가 지켜줘야 돼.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날 일깨웠다.
좋아요, 먹자. 왜 왜 왜? 뭐 했는데? 뭘 봐? 가자.
현명한 자라면 전통에 연연하지 않아.
키자 에어컨 키자 에어컨. 좋아 좋아. 어?
날 부정하지 마.
학살 중입니다.
아하 다! 멋있죠? 이게 제드입니다. 멋있죠? 어, 짱코치님 초콜릿 열 개 선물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엎지른 물은 주워 담을 수 없어.
좋았다. 뭐라고? 아, 짱코치님께서 중계방에서 초콜릿 오십 개 열 개 선물 감사합니다.
그림자다니여, 용감하게 진실을 찾아라.
콩인절미님 감사합니다. 청와대 박근혜님 다시 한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게임 중이라 못 볼 때가 많어. 좀 이해 좀 부탁해, 이해 좀, 어, 부탁드려요. 내가 그러다 똥 싸면 여러분들 막, 어?
딱 산만하네.
초콜릿 리액션 하느라 똥 싼다고 막 욕할 거잖아. 안 그럴 거예요? 뻥치지 마. 그럴 거잖아.
이득이라니 아껴두면 무슨 소용이야.
좋아. 빨리 잡아 그거. 그렇지. 좋아. 사십삼 원 먹었다.
균형 같은 소리 하지 마.
사채업자님 고맙습니다. 이거 좀 이번에 로밍 좀 한번 가자 친구들아. 로밍 한번 가가지고 킬 한 두 개 정도만 따오자. 직스가 무조건 내려올 수밖에 없거든 내가 로밍 가면. 그리고 여기에 지금 블루가 나왔어. 그럼 여기다 warding 해야지.
소리 없이.
그치? 얘는 블루가 왜 있지? 어디서 났지 블루? 어? 저거 온다 온다. 잡았어. 잡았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저 블루 안 나오나? 아, 사샷 사샷. 용 용 용 용 용 가가? 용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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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 용 용 가자 용 가자 용 가자 용 가자 용 가자.
엎지른 물은 주워 담을 수 없어. 난 어둠 속에 숨은 검.
<laughs> 아프다. <laughs> 아프다. 잘 있어라. 후지모토 미키 잘 있어라.
제압되었습니다.
미키야. 미키 죽는다. 도망가 미키야. 미키야. 헤이 미키 도망가. 좋아.
금기 따위 상관 안 해.
단검 하나 간 다음에 투명 와드 또 하나 사자. 그 다음에 체력 물약 하나 더 가자. 좋아 좋아. 뭐 블루 나왔다. 블루 블루 먹자. 블루 나왔다. 삼 번 사 번 오케이 됐다.
그림자다니여, 용감하게 진실을 찾아라.
가자 가자. 이제는 어 이제는 좀 집에 가게 되면 이걸 이제 탐지 렌즈 좀 바꿔줍시다. 와드 토템을 이제 라인전 거의 다 끝나는 타이밍이니까. 오케이.
그림자가 날 일깨운다.
오케이.
균형은 약점일 뿐이야. 엉뚱한 스승을 따랐군.
아, 한별아. 아, 나 너무 재밌어. 아, 세상에. 넌 너무 재밌는 비제이야. 자식. 아, 죽고 싶나?
현명한 자라면 전통에 연연하지 않아.
죽고 싶어? 자식이. 아씨, 아씨.
가려진 길이라 해도 두려울 건 없어.
아씨, 아씨. 아. 좋아.
무지한 놈들.
좋아. 집에 가자, 나도. 아, 쟤 집에 갔네. 자식, 아씨. 갈마! 미드는 내 거야! 갈마! 고마워! 깜짝 놀랬어. 네가 미드 먹는 줄 알고 빨리 가다가 박치기 했어.
진실은 어둠 속에 있지.
좋아, 이제 집에 가볼까? 아, 또 늑대가 또 내 길을 또 막네.
균형은 약점일 뿐이야.
아, <laughs> 이거 이러다가 이거 집에 가기 전에 죽는 거 아니야 또? 아, 이러다 항상 죽던데 나는.
아무도 그림자를 피할 수 없다.
이러면 또 라인 한 번 더 먹어야 되잖아. 그쵸? 이러면 라인 한 번 더 더 먹어야 되잖아. 야, 이거 갔다, 이거 갔다! 갔다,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금기 따위 상관 안 해.
조심해야지. 아, 이 원래 이거 이쪽 동네가 맵 리딩이 좀 안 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맵 리딩 잘해야 돼. 맵 리딩 잘해야 골드로 나처럼 올라올 수 있어. 내가 지금 이피기 때문에 나보다 이제 밑에 있는 친구 다
숨통을 끊어주마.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실버거든. 맵 리딩을 잘해야 형처럼 골드로 올라올 수 있다. 맵 리딩 잘해야 형처럼 골드로 올라온다.
가슴 속엔 그림자가 있지.
좋아요. 밀어주자 이제.
그림자단이여, 용감하게 진실을 찾아라.
어, 잠깐만, 이거 어떡하냐? 이거 뭐냐, 이거 컨트롤이?
적에게 당했습니다.
잡았다! 잡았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뭐야? 뭐야? 세상에. 아이, 나보다 더 허접이면 임마 자주 모습을 드러내야지 임마. 나보다 더 허접이면서 왜 모습을 안 드러내냐 친구야. 아, 나보다 더 허접이면서 저 친구 저거. 좋았다. 좋아 좋아. 가자, 빨리 가자. 나보다 더 허접인데 모습을 안 드러내고 있어 저 친구가.
소리 없이
저 친구 저거. 아, 다행이야 다행이야. 가자. 늑대 좀 먹고 싶은데. 늑대? 늑대.
균형 같은 소리 하지 마.
늑대 좀 먹고 싶어. 딸피로 거의 풀피에 카직스를 따네요. 카직스가 좀 약간 허술했어. 내가 이거 절대 못 따는 거였는데 카직스가 약간 허술해가지고 영 점 삼 초 만에 손가락 사백이십칠 번 정도 올려, 움직였거든요.
현명한 자는 전투
그러니까 죽네. 어, 영 점 칠 초에 손가락을 사백이십팔 번 움직이는데 안 죽을 수가 있네 카직스가. 딱!
가려진 길이라 해도 두려울 건 없어.
피하고. 어, 야, 지금 자신감 찼어. 지금 무빙 좋다. 자신감 찼다. 좋았다. 경각심. 마무리. 한 두 명 정도 마무리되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케이. 빠져주고. 몰락한 왕의 점화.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마무리. 나이스. 와!
더블 킬.
이러면 직스까지 마무리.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와!
제압되었습니다.
손 빨랐어. 손 빨랐어. 손 빨랐어. 손 빨랐어. 손 빨랐어. 아, 손 빨랐어. 그림자 왜 썼냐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laughs> 공격, 공격 스킬 쓰다가 <laughs> 더블유 한 번 더 눌렀어. 더블유가 그림자한테 까먹어서 공격하려고 직스도 더블유 다 공격 스킬이잖아. 나도 그런 줄 알고 <laughs> 한 번 더 눌렀는데 앞으로 이동돼서 어 죽었어. 어, 손 빨랐다. 야, 패시브!
억지한 물은 주워 담을 수 없어.
패시브가 개피 때 평타 때리면 추가 데미지 들어가거든. 그거 딱 주면서 어, 몰락한 왕의 쓰면서 E 딱 넣으면서 마지막 카직스 마무리하고 죽었다. 잘했다, 잘했어. 와, 이거 내, 내 카직스 이거 리즈 시절이다 지금. 이 정도면 리즈야.
비급이라니 아껴두면 무슨 소용이야.
이 정도면 진짜 나한테는 페이커 빙의다. 어, 이 정도면 <laughs> 진짜 페이커 빙의야. 잘하고 있다. 한별아 잘한다.
진실은 바로 어둠 속에 있지.
좋아. 형 요즘에는 기동력보다 신속의 장화가 더 좋아요. 어, 알아. 그거 아는데 나는 그거보다 난 제일 좋은 걸로 안 사. 제일 좋은 거에서 한 단계 아래를 사.
금기 따위 상관없네.
제일 좋은 건 항상 비싼 법이야. 그거보다 한 단계 아래의 물건들을 사야 다 똑같아. 현실도 그렇고 티비도 그렇고 냉장고 살 때도 그렇고 다 똑같은 거야 그게. 다 바가지 쓰는 거야. 신제품 사면. 제일 좋은 거 사면.
아씨! 기력이 이렇게 만빵인데 나 지금 근육 막 울끈불끈한데 왜 안
아군이 당했습니다.
균형 같은 소리 하지 마.
먹어지는 거야? 기력이 부족하다고. 기력이 부족하지라는데 전혀. 현실 기반으로 해야 돼, 이 게임은 성공하려면. 어? 저 가상현실 게임처럼 딱 그 몸, 몸통 스캔해가지고 이 제드의 기력을 진짜 현실의 기력으로 해줘야 돼.
가려진 길이라 해도 두려울 건 없어.
어? 그러면 남들 막 이백일 때 나 혼자 막 이만 사천칠백 이럴 텐데. 아, 그때 내 제드가 이제 무쿨 제드로 태어나겠지.
이건 혼자만 살아남는 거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난 그러면 누가 아무무님이 훌쩍훌쩍거리면 나도 블루 필요한데 해물님 드세요, 제드님 빨리 오자 그러면 아무무 난 블루가 필요 없어.
현명한 자는 전통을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의 기력을 봐. 그러면 어머!
나.
아, 가자, 빨리 가자. 이럴 시간이 없다.
균형은 약점일 뿐이야.
어? 아, 잠깐만 기다려. 어? 아씨, 제주는 내가 내가 부렸는데. 어? 아씨. 어?
아껴두면 무슨 소용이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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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이거 자꾸 죽을라 그랬는데 잡았는데 죽었네. 아니? 왜, 왜 안 죽었지, 쟤? 아, 뭐야? 뭐야, 이거 왜, 왜, 왜 보라색이야? 흑색이어야 되는데? 써가지고? 안 썼네. 어, 다음에 써야지. 다음 기회를. 아, 잘 못했다. 내가 방금 뭐 하려고 했냐면, 잘 들어봐. 이쯤에서 R을 쓴 다음에 르블랑한테 이큐 몰락 맞추고 R로 다시 빠져서 더블유더블유로 빠져나가려고 그랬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생각은 좋았어. 생각이 미래를 만들지. 좋았다. 곡괭이 하나. 다음에 보여줄게요. 꼭. 알았죠? 지금 생각하는 거 다음에 꼭 보여줄게.
그림자가 날 일깨웠다.
형, W를 미리 깔아둬야지. 아니야! W 미리 깔, 깔아놓으면 <laughs> 촉박해가지고 다 못해. 어, 죽음의 표식하고 이거 다 못 쓰고 도망가.
그림자단이여, 용감하게 진실을 찾아라.
W 미리 깔아놓고 깔면 영 점 칠 초 가고 일 점 삼 초 남는데 일 점 삼 초 안에 어떻게 그걸 다 넣고 도망가냐? 지금부터 잘하면 되지.
엎지른 물은 주워 담을 수 없어.
보여줄게. 점멸은 없었어. 점멸은 쿨이었어, 쿨. 이거 밀게. 오케이, 가져오겠다 이거. 한명 따야. 누구 딸까요?
진실은 어둠
두피 좀 딸까? 일로 어차피 일로 도망갈 거 아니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소리 없이
오. 오.
야, 너 왜 도망가냐?
적이 학살 중입니다.
너 날개 있잖아.
엎지른 물은 주워 담을 수 없어.
어, 그렇지. 야, 존냐가 이거 직스 죽었지? 안 죽었네? 잠깐만, 이거 아, 이거 이기나? 질 것 같은데. 고립되면 지는데. 나 근데 십삼 레벨이란 말이야.
균형은 약점일 뿐이야.
레벨우가 높은 편이야. 아씨. 도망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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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카직스가 쫄보, 쫄보 스타일이라 약간 내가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싸우면 카직스가 약간 딜 넣어야 될 때 빠지고 <laughs> 빠져야 될 때 딜 넣는 스타일이라 내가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림자가 나를 일깨웠다. 야,
이거 도망가야 된다. 이거 도망가야 돼. 분명히 이거 미포까지 올라온다. 아, 더블유 쓰겠지? 어, 안 쓰네.
비급이라니 아껴두면 무슨 소용이야.
어, 버섯 먹이고 이겨볼까 한번? 이거 몰락 돌아오겠는데? 그럼 버섯 먹이고 이겨봐야겠다. 오케이. 궁도 돌아오겠는데?
현명한 자라면 전통에 연연하지 않아.
오. 일로 가면 죽지 무조건. 여기가, 여기에 분명히 카직스가 있을 테니까 고립되면서 기다리고 있겠지. 어이씨, 더럽게 못생겼네.
소리 없이.